제가 살고 있는 캐나다는 Thanksgiving이라 칠면조 구이를 준비했습니다. 먹일 사람이 없는 게 아쉽지만 덕분에 일주일을 버틸 식량이 생겼습니다. <clears throat> 칠면조는 저도 첫 경험이라 램지형의 레시피를 조금 참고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장면은 냉장고에서 하루 지난 칠면조입니다. Dry brining을 하고 있는데 껍질을 바삭하게 해주고 살코기는 부드럽게 해줍니다. 소금을 전체적으로 고루 뿌려주는 게 전부입니다. 소금 이 스푼, 베이킹파우더 이 티스푼, 후추 일 스푼을 섞어 만들었는데 베이킹파우더는 없어도 무방합니다. 하루만 재워도 되지만 제 칠면조는 잠이 많아서 삼 일을 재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사실 면조의 목인데 몸통 안에 들어있는 걸 빼뒀습니다. 베이킹파우더가 껍질의 피에이치를 높여 표면에 작은 방울을 만드는데 이게 껍질을 좀 더 바삭하게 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냉장고에서 면조를 꺼내고 오븐을 이백삼십 도로 예열합니다. 칠면조의 살과 껍질 사이에 손가락을 넣어서 공간을 만듭니다. 껍질이 찢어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가슴 바깥쪽부터 안쪽을 공략하는 거죠. 어느 정도 틈이 생기면 손 전체를 넣어줍니다. 면조를 돌려 가슴 위쪽 부분의 공간도 확보해줍니다. 몸통 안쪽에 소금 후추 간을 해주고 특제 빠다를 껍질 안쪽에 넣습니다. 대체 이게 뭐냐고요? 상온에서 녹인 빠다를 가지고 만든 건데요. 먼저 가금류에 잘 어울리는 로즈마리를 준비합니다. 줄기 위쪽에서 내려오다 보면 딱딱해지는 곳이 있는데 거기를 잡고 아래쪽으로 밀어줍니다. 남아있는 잎은 하나씩 떼어주고 뒤집어서 부드러운 줄기 쪽 잎도 떼어줍니다. 잎이 나와 있는 반대 방향으로 밀어주면 됩니다. 다음은 육류에 잘 어울리는 타임인데요. 로즈마리와 마찬가지로 잎을 줄기에서 분리해주고 이탈리안 파슬리는 한 움큼 준비합니다. 세 가지 허브를 잘게 chop해서 한 곳에 모아두면 모든 준비는 끝납니다. 상온에서 부드러워진 빠다를 유리볼에 넣고 소금 이 스푼, 후추 이 스푼을 넣고 빠다가 타지 않게 올리브유도 추가합니다. 레몬 두 개의 껍질을 microplane에 가는데 저는 오렌지가 있어서 오렌지 껍질도 추가했습니다. 레몬 주스를 넣어 산미를 추가하고 마늘은 과하지 않게 딱 여덟 개만 넣습니다. 준비해둔 허브를 빠다에 넣고 잘 섞어주면 특제 빠다 완성입니다. 근데 이게 무슨 소리 같나요? 댓글 남겨주세요.
좋아.
치대에서 만든 버터를 가슴 깊숙이 넣습니다. 껍질 끝을 아래로 당겨서 고정시키고 다른 손으로 가슴 위쪽으로 쓸어내리며 평평하게 해줍니다. 가금류의 가슴살은 지방이 거의 없기 때문에 퍽퍽해지기 쉬운데 빠다를 채움으로써 촉촉하게 해주는 거죠. 면조를 돌려서 가슴 위쪽에 닿지 않는 부분도 전부 채워줍니다. 남은 빠다는 고기 표면적에 고루 발라줍니다. 이렇게나 많이 바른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특제 빠다인 고기 비린내를 잡아줄 허브와 밸런스를 맞춰줄 레몬 주스가 들어있기 때문에 전혀 느끼하지 않습니다. 겨드랑이도 사랑으로 감싸 안아주세요. 주세요. 양파 두 개와 즙을 짜고 남은 레몬을 넣어주는데 오븐에서 익으면서 단맛을 쌓아줍니다. 이제 trussing을 해줄 건데 butcher's twine을 면조 아래로 넣어줍니다. 이삿짐을 묶듯이 교차시켜 등 아래로 한번 감싸주고 다리 밑쪽에 위치시킵니다. 양반 다리를 해주고 밑에 있는 끈으로 다리를 튼튼하게 묶어줍니다. Trussing은 옵션이지만 날개와 다리를 몸쪽에 붙여줌으로써 색이 일정하게 나오고 overcook 되는 걸 막아줍니다. 끈이 풀리지 않게 마지막에 매듭을 마무리하고 남는 부분은 가위로 잘라주세요. 날개를 접어 등 뒤로 넣어주면 오븐에 넣을 준비가 끝납니다. 빠다가 타지 않게 오일을 조금 뿌려줍니다. Overcook된 가금류는 불어터진 라면을 먹는 것과 진배없기 때문에 가슴살 기준으로 육십오 도, 허벅지살은 칠십삼 도에 맞춰줍니다. 예열된 오븐에 면조를 넣고 sheet pan에 치킨 스톡을 붓는데 이것이 기름이 튀어 연기가 나는 걸 막아줍니다. 십 분 뒤 면조를 꺼내주는데 화상을 입지 않게 꼭 마른 행주를 사용하세요. basting을 해주고 베이컨을 올리는데 맛의 레이어를 쌓기도 하지만 가슴이 마르지 않게 해줍니다. 치킨 스톡은 감자를 굽기 위해 넣었습니다. 자, 그럼 이 감자는 어디서 튀어나왔냐? 껍질째 먹는 걸 선호해서 세척솔로 깨끗이 씻어주고 말립니다. 내가 떳떳해서 딱딱해진 감자를 반으로 갈라주고 마늘, cayenne pepper, 칠리 파우더를 넣어줍니다. 마무리로 통후추를 탁탁탁탁 쳐줍니다. 색이 잘 나올 수 있게 오일을 살짝 발라주세요. 자, 이렇게 준비된 감자를 면조와 같이 오븐에 다시 넣어주고 오븐 온도를 백오십 도에 맞추고 두 시간 반을 익힙니다. 요리한 시간만큼 레스팅을 해줍니다. 허벅지를 자를 때는 먼저 가슴 아래쪽에 연결된 껍질을 잘라줍니다. 양손을 이용해 관절 반대쪽으로 꺾어주면 관절이 빠지는 소리가 납니다. 가슴은 손으로 눌러보면 정중앙에 뼈가 느껴지는데 뼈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칼집을 내줍니다. 관절이 꺾인 허벅지는 큰 뼈가 보이는데 뼈를 기준으로 가슴 쪽에 붙어있는 껍질을 따라 잘라주면 됩니다. 처음에 만든 길을 따라 중앙뼈에 최대한 붙여 길을 더 내주고 목 쪽을 따라 내려오다 보면 뼈에 걸리는데 이것을 wishbone이라고 합니다. 이 뼈를 따라 바깥쪽으로 길을 터주면 가슴살이 깔끔하게 나옵니다. 날개는 가슴살 옆에 어깨 관절을 자르면 분리가 됩니다. 면조를 분리하면서 뼈에 남아있는 살을 먹는 건 요리사의 특권이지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되겠죠? 다리와 날개도 관절을 따라 칼을 넣으면 쉽게 분리가 됩니다. 면조의 가슴살과 감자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플레이팅을 해줍니다. 니 감자 먹어봤나? 레스팅을 한 면조는 육즙이 고루 분배되면서 더 촉촉하고 부드럽게 먹을 수 있습니다. 면조는 요리 후 하루 이틀 내에는 차갑게 먹어도 안전하고 gravy를 뿌리면 따뜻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gravy는 어떻게 만들었느냐? 중간 크기의 토마토 세 개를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 면조와 같이 익힌 베이컨도 잘라줍니다. 뱃속에 있던 양파와 레몬도 잘라서 팬에다 때려 넣습니다. 타임이나 로즈마리를 넣어서 향을 입히고 날개 끝부분과 똥꼬, 목을 넣어서 맛의 레이어를 쌓습니다. gravy의 깊은 맛을 위해 드라이 사이더를 추가해줍니다. 소스가 삼분의 일 정도 졸으면 면조에 육즙을 넣어주고 더 졸여줍니다. 반으로 줄어들면 치킨 스톡을 넣고 중불에서 삼분의 일 지점까지 졸여줍니다. 소스를 체에 한번 거르고 마지막 엑기스까지 짜줍니다. 소스팬으로 옮겨 살짝 더 졸이고 필요하면 전분으로 농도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노가다를 해서 만든 gravy를 면조 위에 뿌리면 훨씬 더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올해는 크리스마스에 여친 말고 가족과 함께 면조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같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행복하세요.